봄시장입니다. 잘 기억해 주시면 다음 시장. 오늘 저 권영진 경북에 제가 뭐 과거부터 오래 있어서 대구 직원들 봐도 오래전부터 아는 분들이 많은 분들 많이 오셨는데 경북의 농산물이 종류가 미국의 농산물 종류가 우리 쌀 한 대는 미국 쌀 한 대와 질비가 다릅니다. 오늘 8번 호국 정신이 정말 정신 이렇게 정신들을 많이 물려받아서 우리가 81년도 대구 경북이 나누어질 때부터 더 쇠약했지. 그래서 큰 과제로 두고 적극적으로 추진해야 된다. 그래야만이 대구 경북이 다시 뭔지 검토 잘 해주시기를 바라고 오늘 모이신 대구 경북 관계자 여러분들 감사합니다.
다음은.
훨씬 더 질 높은 서포트를 받았습니다. 떠나기가 싫었습니다. 구체적으로 그런 하나의 시대로 접어들었습니다. 그런 의미에서 오늘은 시장께서 말씀을 하셨지만은 그 찬란한 문화, 역사, 산, 자존 오늘이 저는 있었다고 생각하고 그 첫걸음이 교환 근무로부터 오늘 시작한 대구 경북의 역사가 서려 있는 국보 그 문화재들이 산재해 있는 이 명산 중에 명산, 오늘 우리들이 이 명산의 정기가 우리들을 보호하고 앞으로 나아가게 할 거라고 믿습니다. 있는 걸 못하고 있는 이 현실을 우리가 극복할 수 있는 지혜를 모으기 위해서 우리가.
2% 67.3%. 예, 국립공원이 되기 위해서는 제일 주가 있었습니다. 2010년도에 그 성격 타당성 조사가 경북대학교에서 있었고요. 전화하셨더라고요. 원장님한테 발표를 해줬으면 좋겠다. 그래서 제가 후배들한테 떠넘길 수 없어서 제가 하겠습니다 그랬지만은 새로운 모멘텀은 필요하지 않나 하는 생각입니다. 예, 기준과 절차는 아마 잘 아시. 2010년에 경북대학교에서 수행했는 그 결과를 보면 점수를 매겨놨습니다. 총 100 점수가. 근데 80점 이상이 되면은 국립공원 60, 뭐 국립공원이 있어 그 하나의 명찰.